12월 25일 날 예수님이 태어났다는 증거 있어요? 없어.
녹취 없어?
녹취록 없다니까. <laughs> 무슨 녹취록이야 진짜.
<laughs> 뭐 압수수색을 좀 해야 되나?
12월 25일이 예수님의 생일이라는 거 다 허구고 거짓말이고 구라 사기야.
응?
이 생크림 케이크 있잖아요.
네.
크리스마스 생크림에 딸기 올라간 거.
네.
이거 다 사기야 이거.
응?
루돌프가 성경에 나오나고 당연히 안 나오지. 자, 성경 말씀에는 12월 25일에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났다는 증거는 증거가 아니라 언급은 단 한 줄도 없어요. 2000년 전에는 생일 자체가 축하할 일이 아니었어요. 특히 기독교 문화에서는.
아.
왜냐하면 원죄를 갖고 태어나는데 원죄를 갖고 태어나는 걸 뭘 축하하는 일이냐.
어. 아.
실제로 축하할 일은 부활절을 굉장히 축하했어요. 원죄를 갖고 태어났다가 죽었다가 부활하는 날이기 때문에.
아.
로마 초기에 기독교가 굉장히 많이 탄압을 받은 건 아시죠? 네로 황제가 엄청나게 기독교를 탄압을 했어요.
예.
이유는 뭐냐면 기독교인들은 황제 위에 예수님이 있다라고 이제 일단 그 포교를 했잖아요.
예.
여기에 일단 기분이 나빴고, 두 번째가 뭐냐면은 로마는 다신 종교였는데 기독교는 유일신 종교였잖아요. 뭔가 안 맞아.
음음음.
이런 가운데 네로 황제가 이제 그 기독교를 박해하기 시작해가지고 약 300년 동안 그 로마가 굉장히 정치적으로 혼란스러웠어요. 지금 올해가 2025년이 아닐 수도 있어요. 지금 예수님이 태어난 해를 이제 기원 후 1년으로 계산했잖아요.
예예예.
근데 이거는 성경 말씀에 이런 역사적 기록이 있는데 뭐냐면은 헤롯 왕이란 유대 왕이 소식을 들었어.
예.
방금 태어난 아이 중에 다음 유대 왕이 될 아이가 있다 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성경에 있는 얘기예요.
음.
야, 지금 이 유대 땅에 2살 이하의 남자아이는 다 죽여라 해가지고 갓 태어난 예수 그리스도도 이 헤롯 왕의 대학살극을 피해가지고 도망을 갔다라는 말이 성경에 있거든요.
예.
네.
그런데 진짜 역사 속의 헤롯 왕은 기원전 4년에 죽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최소한 지금 2025년이 아니라 그게 맞다면은 한 2029년이 돼야 돼요, 지금요. 지금 로마가 그러니까 네로 황제 이후에 그 한 300년 동안 정말 정치가 혼란스러워가지고 이 네 명의 황제가 로마를 막 통치할 정도로 정치가 개판이었는데 정말 세상이 혼란스러우면 어딘가를 의지하고 싶잖아, 사람들이요.
예.
근데 지금 당시에 로마의 그 여러 가지 다신들은 백성들에게 희망을 못 줬어. 주피터라고 하는 그 우리가 제우스라고 알고 있는 그 신은 맨날 바람피지. 마르스라고 하는 전쟁신은 맨날 전쟁만 하지. 바카스는 맨날 술만 마시지. 이런 가운데 로마 시민들이 슬슬슬슬 이제 기독교에 이제 의지를 하게 된 거지. 뭔가 의지할 때가 필요한데 기독교에선 구원을 해준다고 하잖아요.
네. 네.
점점 점점 당시 그 초기 이 로마에서 기독교인들이 이제 점점 인구가 늘어났어. 콘스탄티누스 황제는 포용하는 쪽으로 가지기에 너무 많다.
예.
그래가지고 우리가 알고 있는 313년에 뭐 이른바 그 밀라노 칙령을 통해서 기독교를 공인을 해줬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그 궁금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니, 다 신들도 생일이 있다고 들었는데 저기 그 예수님은 생일이 언제입니까? 당시 이제 교황에게 이제 문의하는 거예요.
예.
로마에서 당시에 가장 큰 축제일이 언제였냐면 농경시인의 축제라고 해서 12월 17일부터 23일까지 2주 동안 먹고 마시는 축제 기간이 있었어.
어.
농경시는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예.
그리고 동짓날까지 파티를 해요. 동짓날은 그때부터 해가 길어지잖아. 그래서 희망의 날이라고 해가지고, 그리고 이틀 후인 12월 25일이 로마에서 가장 중요한 신이었던 태양신의 생일이었어 또. 당시 이제 기독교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날이 언제냐면 성모 마리아가 천사의 부름 계시를 받고 예수님을 잉태한 성수태 기념일이라고 굉장히 중요한 날이 있었어요.
예.
이게 3월 25일이거든요. 보통 뱃속에서 9개월이 있으니까 여기에 9개월을 더하면 12월 25일이네. 자, 이 과정은 야사가 아니라 진짜예요. 해가지고 서기 336년에 공식적으로 12월 25일로 예수님의 생일로 정하자라고 로마에서 발표를 해버려요.
어. 예.
그때부터 아무 근거 없이 늘어난 기독교인들의 그런 그 불만을 잠재우기 위해 가지고 12월 25일이 크리스마스가 돼요.
어.
산타 할아버지는 실존 인물이었어요. 서기 4세기경에 그 산타 할아버지 하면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예요? 루돌프랑 산타 할아버지가 제일 불쌍한 사람인 거 알죠? 산타 할아버지의 모델이 됐던 실존 인물이 성 니콜라스라는 그리스 정교 주교가 있었어요. 어디서 활동했던 사람이냐면 지금의 튀르키예, 구터키 사람이거든요. 여기는 눈도 없고 사막이에요, 그냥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산타클로스와는 이미지가 완전 달라요.
음.
보통 우리가 산타클로스 하면 그 핀란드의 눈 오는 휘바 휘바 그쪽 생각하잖아요. 왜 그러면 사막에서 활동을 하시던 산타클로스가 저쪽 핀란드의 그 눈 오는 할아버지로 변했냐?
음.
이건 코카콜라의 마케팅의 힘이 굉장히 커요. 실존 인물이었던 그 성 니콜라스 성인은요, 진짜 빼짝 마른 그냥 터키 사람이었어요.
예.
네.
선행을 많이 베풀었대요. 실제로 뭐 어떤 야사가 전해지냐면은 당시 어떤 그 결혼을 앞둔 세 명의 처녀가 있었는데 지참금을 이제 결혼식 할 때 지참금을 꼭 갖고 가는 그런 풍습이 있었대요.
음. 예.
만약에 지참금을 안 들고 가면은 얘는 그냥 사창가에 팔려가는 그런 뭐 관습이 있었대.
네.
음.
그걸 본 성 니콜라우스 성인이 불쌍해가지고 지참금을 바로 주기에는 약간 그거 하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이 세 처녀들이 자고 있을 때 몰래 금덩어리를 세 개 들고 와가지고 굴뚝으로 던졌대 걔요. 지참금으로 쓰라 해가지고 굴뚝으로 던졌는데 마침 그 집에서 굴뚝에 빨래를 해가지고 양말을 그게 말리고 있었거든요.
어.
거기에 이제 금이 쏙쏙쏙 들어갔다 이거지.
어. 아, 양말에.
그래가지고 그 스토리가 이제 유럽에 퍼졌어.
음.
가장 많이 이 성 니콜라스의 스토리를 받아들인 나라가 네덜란드였어요.
어.
근데 알다시피 네덜란드 사람들이 영국인 다음으로 신대륙 미국으로 많이 건너갔거든요.
네.
뉴욕이 처음에는 이름이 뭔지 알아요? 뉴욕이 뉴욕이 아니었어요. 원래는 뉴욕이 뉴 암스테르담이라고 해가지고 네덜란드인들이 거기 정착을 해서 네덜란드인들이 이제 뉴 암스테르담, 지금은 뉴욕에 정착을 하면서 이제 산타클로스의 그런 전통도 갖고 왔어 미국으로.
어.
성 니콜라스가 영어식으로 발음하면 Saint Nicholas잖아요.
네.
근데 이거가 네덜란드식 발음이 신테클라스예요 이게요.
신스.
그러니까 신테클라스가 이제 미국에 정착하면서 이제 산타클로스가 됐는데 미국에 건너갔을 때만 하더라도 우리가 알고 있는 산타클로스는 그 산타클로스가 아니었어요. 원래 산타클로스예요.
원조.
이러다가 이제 1923년에 클레몬트 무어라는 한 소설가가 저렇게 하면 아이들이 선물을 안 받으니까 소설로나마, 아직 그림 아니에요.
음.
예.
소설로나마 산타클로스는 약간 배도 나오고 약간 비만으로 그린 거예요, 이걸요.
아.
음.
이거를 나중에 1930년대 때 코카콜라가 마케팅으로 이용을 한 거예요, 지금.
아.
코카콜라가 이제 그 청량음료다 보니까 이제 그 겨울이 비수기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마케팅 명령이 떨어진 거지. 야, 겨울에 팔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라.
그렇지.
그래서 마케팅 담당자가 그럼요. 그 퉁퉁한 산타클로스를 약간 코카콜라 이미지로 한번 바꿔볼까요?
음.
하면서 옷은 코카콜라가 많은 분들이 검정색으로 알고 계시는데 불빛 보면 붉은색이에요.
음.
요 색깔이요. 그래서 산타클로스의 복장은 코카콜라의 상징인 붉은색으로 입히고 코카콜라 병을 딱 땄을 때 팍 거품 올라오잖아요.
음. 거품 올라오죠.
그 거품 올라요. 이거를 수염과 벨트로 하자. 코카콜라 마케팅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산타클로스가. 그리고 그 당시 산타클로스는 루돌프가 없었어요, 이게요. 코카콜라가 산타클로스를 마케팅 전략으로 이용을 할 때 다 똑같은 시기예요. 미국의 시카고의 몽고메리 백화점이라고 있었거든요.
음.
거기서 야, 아이들을 지금 추우니까 백화점에 안 오잖아. 아이들을 백화점에 좀 부모들과 함께 올 수 있는 마케팅 전략이 뭔가 없을까 하다가 당시에 그 백화점 소속 카피라이터였던 로버트 모어라는 사람에게 야, 아이들이 백화점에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올 수 있는 스토리 하나 만들어라.
음.
산타클로스가 그러면 선물을 갖고 오긴 오는데 어떤 식으로 갖고 올까? 정말로 불쌍한 루돌프라는 순록을 한 마리 등장시키자.
어.
그래가지고 그 순록을 타고 핀란드에서 오는 컨셉으로 만들자. 그러니까 이 정말로 고생고생해서 온 루돌프가 이 썰매를 끌고 왔는데 백화점에서 대기하고 있다고 하니까 아이들이 불쌍하니까 와가지고 사게 만들자.
음.
그래서 만든 시카고 백화점 이 마케팅 전략이에요, 이거요. 그래가지고 지금 코카콜라의 요 전략, 빨간 전략이랑 그다음에 몽고메리 백화점의 요 루돌프 전략, 루돌프와 산타클로스 합쳐버린 거야.
네.
애들 오라고. 이것도 이거 진짜 마케팅이라니까 이거. 전 세계에서 크리스마스 때 연인들끼리 이렇게 밖에서 지금 난리 부르스를 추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홈얼론 나홀로 집에 봐봐요. 모든 크리스마스 영화의 주제는 뭐예요? 가족이잖아. 크리스마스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하얀 생크림 케이크에 빨간 딸기 올라간 거잖아요. 일본도 크리스마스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나라예요.
아.
일본은 이슬람 국가 빼고는 유일하게 기독교인들이 거의 1%도 안 되는 나라예요. 크리스마스와 일본 거의 상관이 없어요. 1922년에 한 빵집 주인이 한번 아이디어를 낸 거죠. 지금도 있는 빵집이에요. 후지야라고 해가지고 당시 후지야 대표가
네.
예.
야, 이 크리스마스가 뭐 이거 우리 빵을 팔 수 있는 무슨 마케팅 전략이 없을까 하다가 이거 연인들끼리 만나서 데이트하는 날로 만들자. 일본은 전통적으로 홍백을 굉장히 사랑하는 나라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홍동백서는 일본 문화예요. 홍동백서 하면 쌍놈이라니까. 뭐 추석이든지 가가지고 시어머니가 홍동백서 그러면 딱 엄마 야 전 부쳐라.
엎어 친일파요.
야 홍동백서다 그러면 웃으면서 전 부치면서 이런 말을 하면 돼요. 어머니 이 집은 원래 노비 집안인데 양반 족보 사셨나 봐요. 그럼 끝이라. 우리 남편 노비였네.
아, 그 팩트 체크.
그래서 1922년에 일본의 후지야에서 크리스마스 마케팅 전략으로 만들어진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생크림에 딸기 올라간 그 케이크예요.
아,
일장기를 상징한다고 해서.
아, 일도.
그리고 일본 후지야에서 흐지부지 돼버렸어.
크리스마스는 일본에서요.
안 누리나?
KFC 치킨 먹어요.
누구요?
오카와 다케시라고 일본 KFC 1호점 사장님이에요.
네.
1970년에 KFC 열었는데 안 팔려.
예.
근데 그 1970년 크리스마스 때 옆에 유치원이 하나 있었는데 기독교 계통 유치원에서요.
응.
그래서 KFC에 치킨 주문을 엄청 했어.
아.
그래서 이 양반이 크리스마스가 何ですか? 아, 산타클로스가 할아버지 ですか? 그럼 내가 私が 산타클로스 분장하고 치킨 배달 です 해가지고 이거 분장을 한 다음에 KFC 치킨을 들고 아, これはチキンです 해서 유치원에 배달했어요.
어.
이게 기독교 계통 유치원에 소문난 거예요. 저 집에 주문하면 산타클로스가 배달한다.
아. 아, 산타 온다.
그래가지고 이게 막 입소문이 막 엄청 났네.
음.
그래서 야금야금 야금 크리스마스에는 저 집 가서 치킨 시켜 먹자가 약간 유행이 돼요.
음.
어.
그래서 1974년도에 NHK에서 이 양반 인터뷰를 했어요. 실제로 아메리카, 미국에서는 크리스마스 때 치킨 먹는가 ですか 물어요. 얘가 뭐라는 줄 알아요? 미국에서는 크리스마스 때 치킨 먹는다 라고 구라를 쳐. 그리고 나중에 일본 KFC 회장까지 돼요. 그리고 나중에 또 나중에 밝혀요.
오.
그때 내가 구라쳤다.
구나.
아.
지금도 일본 크리스마스는 저 치킨 먹는 날이에요.
아, 그래요?
어.
일본은 지금 요 생크림에 딸기 올라간 게 흐지부지 돼요.
일본은.
일본에서는 안 돼요.
음.
근데 요 문화가 우리나라에 들어와 가지고
아, 그렇구나.
음.
우리나라에서 지금까지 살아남고 있다니까. 12월 25일 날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났다는 증거가 단 한 줄도 없어요, 성경에요.
없어요.
음.
애드립이에요.
그리고 산타클로스는 원래 고향은 튀르키예요.
튀르키예.
예.
빼빼 말랐던 산타클로스가 미국 가가지고 배 나오고 지금 요 빨간색 할아버지로 변했고 코카콜라.
예. 코카콜라.
그리고 또 이 루돌프와 백화점의 마케팅 전략으로 만났어요.
음.
예.
그래서 지금 밖에서 지금 거기 연인들이
연인들.
네.
생크림 크림 들고 지금 데이트하시는 분들 다 홍동백서 일본 후지야라는 빵집의 마케팅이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서 시차의 정신이야.
저 친일파 커플들 마케팅의 노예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옥시같이 오는 방구석에서 혼자 있는 그 불쌍한 호래비들
왜?
들 위해 가지고 혼자서 집에서 즐길 수 있는 팁 하나 드릴게요.
예.
예.
자, 지금 집구석에서 혼자서 방구석에서 박박 긁고 있는 최욱 같은 호래비들 내 말 잘 들어요.